아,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
나한테 한 말 같은데. 진짜 노동자들을 위한 최고의 회사다.
예, 뭐
어, 오셨어요. 명준씨.
들어왔습니다.
아, 출근하셨네.
예, 아, 또 와버렸네.
아니, 무슨, 어, 내가 강제로 일을 시키는 거 마냥 그렇게, 그렇게 해요. 예?
맞잖아요.
아, 제가 뭘 맞아요.
어, 사장님 출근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 반갑다, 반갑다. 그, 여기는 출근 인사를 싸대기로 하나?
미국식이죠, 아무래도.
아, 미국식이다. <laughs>
반갑습니다.
잠깐만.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니, 뒷좌석에, 상석에 자연스럽게 앉네, 이 사람.
아,
아, 사장이 운전하고 참 세상 좋아졌다.
공기 좋다.
사장님 걸렸는데요.
<laughs> 야, 잠깐만, 걸렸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왜 끼냐? 야, 이거 왜 껴? 그, 그, 공사원, 그, 책임지고, 책임지고 차 끌고 오도록.
예, 사장님.
<laughs> 나는, 나는 다른 차 타고 갈게.
아, 예, 사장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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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운전해, 빨리. 운전해.
어,
누가 근무 시간에 핸드폰 보래.
<laughs>
어? 빨리 운전해, 빨리 와서. <laughs> 아, 아, 와, 아, 월급 안 줘야 되겠다.
이거, 이거 잠깐 내려보시죠.
아, 사장님. 그냥 저희끼리 가죠.
가자, 가자, 가자.
오, 사장님.
어때? 내 운전 실력 어때?
코너링이, 코너링이 좋으시네. 예술이네.
그치, 좀, 좀 더, 어? <laughs> 야, 어떻게 탔어? 야, 진짜 어떻게 탔어? 어떻게 탔어? 어떻게 탄 거야, 방금? 어떻게 탄 거야?
뭐야, 뭐야.
아이,
어떻게 탄 컨트롤 뭐야?
뭐야, 이거.
아이, 이렇게 됐네. 사장님 빨리 오시죠.
시청으로 이동.
가자, 가자.
저 미리 가서 그 예약표 뽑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약표 미리 뽑아놔잉. 그, 내가 딱 갔을 때, 그 사인만 할 수 있게 미리 다 준비해놔.
<laughs>
아, 예, 사장님 알겠습니다.
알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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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이 달구차 뭐야, 이거? 달달달달. 달구차라는 거 맞나?
발구차?
뭐라 하냐, 이거, 이거, 그 달달달달 가는 거, 이거.
그거 뭐야? 저기 농, 농, 농촌에 있는 거 아닌가?
트랙터?
트랙터?
거주, 거중기? 아, 크랙터.
예.
거중기는 다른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아, <laughs> 아, 예, 아.
예. 사장님, 저희를 도대체 뭘 보고 뽑으신 거죠?
<laughs> 어, 아, 성실하잖아.
어, 사장님.
어, 그래, 그래.
예, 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내가 사인해야 돼?
예, 이거 회사, 회사 만들라는데요, 회사?
예, 예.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사인하러 할게. 회사명, 와글와글. 로고. <laughs> 아니, 아니, 선생님, 그, 나무 배지 내려오시죠?
아, 아, 이런 데 아닌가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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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조상원 가자!
가자, 가자. 오, 어, 앞에 폼수족이. 아니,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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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뭐임?
아니, 이분은 음주운전인가요?
이거 음주운전, 음주운전 검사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모름.
아, 우리까지 흔들리는데? 아니, 이 사람 컨트롤 뭐야?
아니, 아니 레카인데 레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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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뭐야, 어떻게, 어떻게 가는 거야, 대체 어떻게 가는 거야, 뭐야?
오, 아, 이거 밀어버리세요. 어? 같이 가죠?
야, 낀 거야? 뭐야?
어, 아, 승차감 좋은데요?
아, 아니 레전드 상황 발생.
아, 아, 승상 좋아? 가족 같은 회사. 어, 난 그거를 모토로 삼아. 이 가족 같은 회사. 어.
아, 회사 가족 같다.
아, 아, 에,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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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 가족 같다.
사-, 사장님, 근데 저희 월급은 언제 들어오죠?
어. 월급? 근데 내가 그 일하는 방법도 다 알려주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는데 돈을 내면서 다녀야 되는 거 아니냐, 솔직히?
아,
아,
아?
아, 예.
아, 예.
아, 이, 이, 이해했다. 이, 이 말입니다.
아, 이해했다. 아, 오케이.
아, 아,
아, 대답이 안 듣기가 좋구만. 어, 아, 듣기가 좋아.
아,
오피스, 오피스를 레벨 일로 업그레이드. 자, 여러분들 일로, 일로, 일로 와보세요.
여기가 저희 사무실이라고요?
일로 와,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그래도 제가 첫 사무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거니까 제가 예, 사무실, 아, 방귀 그만 끼고. <laughs> 자, 어, 우리 회사가 이제 처음으로 어, 사무실을 차리게 되었고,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게 바로 우리의 사무실이다.
뭐가 보이죠?
박수 안 쳐?
와!
어, 빨리 조사, 박수 안 쳐? 박수 안 쳐? <laughs> 아, 오케이. 하트, 하트 좋아. 하트 좋아. 하트 좋아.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사무실을 우리가 차렸잖아, 그지? 그럼 우리가 뭘, 뭘 해야 될까?
예, 사장님. 일을 해야죠.
그치?
뭐해, 주워.
우리의 첫 일은 여기 있는 쓰레기를 치우는 거야.
자, 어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저희 사무실이죠?
어, 내 서 있는 데부터 여, 여기까지 싹 다. 거기도 우리 땅이냐?
<laughs> 여기가 저희 땅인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여기도 우리 땅이냐?
저희 설마 회사에서도 먹고 자나요?
음.
아, 당연하지. 회사가 우리 집이야, 이제부터.
아,
아, 그럼 퇴, 그럼 퇴근은,
아, 퇴근도 여기서 하는 거지.
그럼 출근은
출근도 여기서 하는 거지. 우린 근태 관리라는 게 없어. 뭐하러 근태를 관리해. 출근과 퇴근을 이제 여기서 다 하면 되는데.
예.
그래서 우리 아주 진짜 복지가 좋아. 우리 출근 시간, 퇴근 시간 이게 정해져 있지 않아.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는 그런 아주 좋은 곳이지. 다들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건가 지금?
<laughs> 아,
<clears throat> 내가 그래도 이 회사가 많이 커지면은 어, 여러분들의 이름 밑으로 랜드, 랜드로버 만나고 차? 좋은 차? 하나씩 이제 주머니에 싹 넣어줄게.
지금 법인차인가요?
아, 법인차지.
아, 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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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니, 회사 돈으로 사면은 당연히 법인차 아닌가? 내가 잘못된 건가 혹시 지금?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사장님.
아니지? 어, 어, 그래, 그래. 어, 난 방금 내가 알고 있던 상식이 무너질 뻔했잖아.
아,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
나한테 한 말 같은데.
<laughs> 아, 아, 쓰레기가 좀 많아가지고.
<laughs> 그치? 어, 아, 이건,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요거, 요거, 요거 가운데 뭘 키오스크 있는데?
아, 요- 요즘 회사 운영도 챗지피티로 하는군요.
오, 아, 좋다. 일단은 내가 농구 좋아하니까 농구 코트 하나 살게요.
예?
오케이, 농구 코트. <laughs>
아니, 직원 세 명밖에 없는데 무슨 무슨 농구를 하시겠다고.
아이, 우리 삼 대 삼 대회 나가야지.
아, 저희 나가나요?
아, 나가야지. 안 나가? 내가 사장인 내가 나간다. 안 나가? 여기, 여기 근데 왜 건물 안에 아무것도 없냐? 음, 앞으로 회사가 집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일을 하라는 그거지.
문 열어.
<laughs> 진짜 노동자들을 위한 최고의 회사다. 여긴 진짜 미쳤다. 어, 그 시청자분들 중에 한 명이 지금 그 사원들한테 법카를 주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법카를 여러분들한테 줄 필요 없이 내가 항상 여러분이랑 같이 다닐게. 어, 그러면 깔끔하잖아. 어때?
예?
문 열어.
<laughs> 저기 뭐, 뭐 저기
나가.
나가!
<laughs> 어, 야, 미션 왔다.
어, 출동인가요?
출동이야. 우리의 첫 회사 임무야. 우리 회사의 첫 일이야.
오, 오케이.
가자.
명준 씨,
예, 갑니다.
네, 끌고 오세요.
예, 철물점까지. 철물점에 기다리고 있을게.